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원료과세라는 제도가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제품과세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어, 원재료별로 과세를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원재, 원료과세를 적용하시면 되고요.
그쵸?
어, 제품과세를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제품과세를 신청해서 적용을 하면 되는데, 일반적인 보세 공장들은 보통 제품과세를 많이 하죠.
음. 그렇죠. 한꺼번에 한 번만 신고하면 되니까요.
음, 그래서 보세 공장을 활용하는 업체들 중에서 수출을 많이 안 한다 하더라도 내수용 보세 공장으로서 제품의 관세율이 저세율인 업체들 같은 경우는 보세공장 활용을 많이 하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를 들어 핸드폰 같은 경우에 핸드폰에 많은 원재료들이 들어갈 거예요.
네. 음,
뭐 예를 들면 피씨비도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케이스, 플라스틱 부분에 케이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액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쵸. 카메라 모, 모듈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가죠.
예, 그렇죠.
네.
뭐, 뭐 예를 들어 핸드폰 케이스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니까 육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관세율이 아마 부과가 될 거고요.
육 점 오 퍼센트죠. 맞아요.
액정은 뭐 영 퍼센트일 가능성이 좀 높죠.
좀 높긴 하죠. 네.
예, 높고 나머지 뭐 피씨비니 뭐 여러 가지 원재료들이 세율이 영 퍼센트부터 뭐 팔 퍼센트, 또 더 많은 거는 십몇 퍼센트까지의 이제 세율이 있을 텐데, 이런 제품들을 뚝딱뚝딱 만들었어요.
팔 퍼센트가 있어요. 어, 십삼 퍼센트도 갈 수 있죠. 네.
핸드폰으로.
음, 음,
핸드폰을 만들어서 국내에 판매하려고 할 때 그때 제품 과세를 적용해버린다 그러면 핸드폰은 관세율이 영 퍼센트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세율이 보류된 상태에서 제품이 돼서 수입신고를 영 퍼센트로 수입신고를 해버리면 관세 납부할 게 하나도 없어지는 거죠.
음.
예.
아,
아, 그래서, 어, 국내 판매를 많이 하는 회사인 경우에도 제품의 세율이 영 퍼센트 또는 저세율이라 그러면 활용할 수 있는 충분히 가치 있는 제도가 보세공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어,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이긴 하죠.
네.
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는 유수의 대기업들, 뭐 S전자, 뭐 H, 어, 반도체 회사, 뭐 여러 그런 회사들이 다 보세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음, 음, 음. 맞아요.
예, 대기업 위주로 보세공장이 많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작년에 정부에서 중소기업형 보세공장을 좀 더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해서 관세청장부터 해서 많은 제도들을, 어, 많은 혜택들을 지금 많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음, 음. 혜택도 그렇고 특허를 받기 위한 요건들도 생각보다 좀 많이 간소화시키고 좀 잘 봐주려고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대기업 위주로 운영되던 보세공장 제도를 좀 더 많은 중견기업, 중소기업들도 많이 활용을 하라라고 지금, 어, 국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아마도 여러분들 회사들 중에서 우리 물품이 제품은 영 퍼센트고 수입 비중이 높다 라고 하면 보세공장을 반드시 검토해 볼 만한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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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죠.
예.
맞아요.
그러면 보세공장을 특허를 받고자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뭘 준비를 해야 되느냐? 예, 요거 얘기를 좀 하시죠.
가장 기본적으로는 아무래도 보세인 상태의 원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세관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화물에 대한 관리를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느냐, 즉 수입된 화물의 숫자랑 제품에 묻어서 나가는 원재료의 숫자를 최종적으로 비교해서 일정 기간마다 몇 개를 사용했고 어, 몇 개가 제품에 묻어서 국내가 판매가 됐고, 그리고 현재 몇 개가 남아있는지 이런 잔량 관리, 소요량 관리가 조금은 필요하게 되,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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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결국은 재고관리라고 이제 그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보세공장을 하고자 하면 보통 시스템을 구비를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재고 관리. 음.
근데 많은 회사들이 이알피는 다 운용을 하고 있으니까, 네.
이미 원가 관리를 위해서도 재고 관리는 많이들 하고 계시죠, 대부분.
그렇죠. 그래서 얼마가 입고가 됐고, 얼마가 생산에 투여가 됐고, 얼마만큼의 제품이 나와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원재료를 사용했는지 이 정도 관리를 하고 있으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음. 음.
예, 그 하는 것들을 약간 관세법에 맞춰가지고, 어, 좀 더 정확하게, 예, 법에 맞게 조금 관리가 된다면 큰 문제 없이 보세 공장을 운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뭐 그거 말고는 나머지 이제 요건들은 시설 요건들, 뭐 펜스를 어디까지 쳐야 되고, 예, 뭐 카메라가 얼마나 달아, 달아야 되고, 그렇죠.
음. 법에 맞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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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몇 개가 있고 출입자에 대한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네.
어, 또 중요한 게 그거겠네요. 창고에 대한 관리.
어, 창고 구역에 대한 관리.
그죠.
맞아요.
요, 요 부분은 보세 물품을 장치한 장소입니다.
맞아요.
요거는 제품을 장치한 장소, 장소입니다.
음. 음.
또는 보세 원재료가 아닌 일반 원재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원재료 있을 수 있죠.
네, 국내에서 예, 매입한 원재료들을 보관한 장소들, 이렇게 구획을 잘 나눠서 관리를 한다면 뭐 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이에스 제품 같은 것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보세공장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기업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좀 안타깝게도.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좋은 제도가 있으니, 어, 한번 좀 해보면 좋겠다.
특히나 이번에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 같은 경우는 세율 불균형 물품 감면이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그런 원재료들에 대해서 관세 감면이라는 제도로 혜택을 주고 있었는데, 이게 대기업들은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폐지됐지 않습니까, 그게?
음. 아, 원래 있었죠. 네. 음. 중견기업 이상.
그렇죠.
네.
예, 중견기업 이상은 그 혜택을 못 받게 돼버렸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제도를 꼭 활용할 필요가 있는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못 봤죠. 네. 맞아요. 반도체 관련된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들, 어, 이런 업체들, 세율불균형 혜택을 조금 이제 못 받게 되는 업체들, 이런 업체들은 한번쯤 고민해 보시고 보세공장으로 전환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저희 최근에도 한번 그런 유사 업체 보세공장 이번에 특허를 한번 진행했었고요.
음. 음. 네, 네.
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음.
뭐 이렇게 지금 보세 공장에 대해 가지고 조금 간단하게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그래서, 어, 영상을 보시고 혹시 우리 회사도 보세 공장의 혜택을 받는다면 많은 세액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로요?
<laughs> 우리 성 팀장님한테. <laughs>
<laughs> 오늘은 보세공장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네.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세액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관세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